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1부 방송 퓨처 파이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1부 방송 퓨처 파이터 시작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때 플레이해볼게요. 로딩 대행 중으로. 자, 7일 접속 볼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있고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 200개. <clears throat> 이거 11,000원어치 사면 되는 거네. 11,000원 내고 사면 되는 거네요. 11,000원. 그렇게 필요 없는데 11,000원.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11,000원으로 저걸 얻을 바에 그냥 안 하고 노력해서 얻는 게 낫지. 그러면 없고, 유니폼 말고 스킵하고 없고, 얘한테 계속 있네. 없고, 이거 변경했나? 그러면 무료 뽑기 갑시다. 무료 뽑기. 과연 상자에서 어떤 영웅이 나올 것인가? 필요 없는 거 나왔고요. 필요 없는 고블린 나왔고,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은 월드보스 인베인저, 그 다음에 안되네. 역시 안 될 줄 알았어. 그 다음에 얼라이언스 배틀, 타일랜드 배틀 이렇게 해볼게요. 첫 번째 월드보스 인베인저 콜버스 플레이브네요. 이거 잡고, <clears throat> 그럼 저번대로 말했듯이 팀을 이렇게 해볼게요. 저번에 말했듯이 이렇게 콜라보로 해볼게요. 아, 콜라보래. 이렇게 팀을 정해서 해볼게요. 이렇게 맞는 영웅이 없었는데 스파이더맨 그 새로운 유니폼 나오고 나서부터 나왔던 그 신캐 있죠. 걔가 나오고 이렇게 팀을 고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른 영웅을 기다리고 있고요. 그러면 갑시다. 티와 많이 못하고 막아주고요. 자, 그러면 얘 씁시다. 신캐. 신캐 씁시다. 나이스. 오, 됐어, 됐어. 또 얘도 안 써주고. 뭐지? 어이, 잠깐만, 뭐지? 이렇게 써주면서 분신까지 써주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톡 샌드! 톡 샌드 나이스. 제발 제발. 아, 예상이 빗나갔어. 예상이 빗나갔군요. 아, 예상이 빗나갔어. 그러면 월드보스, 아, 월드보스란다. 얼라이언스 배틀 아까처럼 콜라보 해볼게요. 아, 콜라보를 아까부터 팀을 해볼게요. 과연 이 팀 가지고 보스 한 명 정도는 이길 수 있을까? 아니면 못 이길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깝시다. 오케이, 가까이 있어. 얘를 싸워주고 이관으로. 얘 이름 뭐였지? 까먹었다. 어차피 얘를 싸워주고요. 특히 분신 소환했잖아. 랜덤으로 그 랜덤판으로 있잖아. 큰거 나왔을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저번에도 말했듯이 달려가면서 공격하는 게 있어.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순간이동이 되는 거. 이것도 좋은 것 같아. 보스가 위험할 때 쓰면 좋잖아. 예. 이렇게 잘 쓰고 있고요. 이렇게 됐다! 이렇게 갖다 주면서요. 이렇게 갖다 주면서 이렇게 스탠드로 가지고요. 하지마 또 보지마 또 이렇게 가져가시고 예상도 얘를 써주면서 그리고 풀어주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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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번에 죽겠다, 빨리 죽다. 오케이. 나이스 타이밍. 오케이, 아, 죽었네. 이렇게 과연 점수는 54,550으로 이렇게 끝났고요. 자, 그러면 오랜만에 타임라인 배틀 해볼게요. 안 돌린 동안 브론즈가 됐었나 보네요. 그러면 다시 실버로 올라가 봅시다. 실버로 올라갈 수 있겠죠? 에이, 못 올라가면 사람이겠어요. 올라갈 수 있겠죠. 큐와 go. 그렇지. 한 번 이기겠지, 한꺼번에. 얘네 세 명 다 와도 이기겠다. 닥터 스트레인지 혼자서. 그만큼 약하다는 거죠. 3, 2, 1, go, go, go! 이번엔 지겠다. 왜냐, 캡틴 아메리카 10, 캡틴 아메리카 걔 누구냐, 사룬 그래. 사룬 있어가지고 질 것 같아요. 왜냐, 사룬이 60이니까. 아, 지겠다. 아, 지겠는데? 얘만 이기면 이기는 건데. 얘 못 이기면 죽는데. 제발 이겨라. 안 돼, 아이언맨! 그렇지, 그렇지, 제발 이겨, 이겨. 헐크버스터가 이겨줄 거예요, 헐크버스터가. 그냥 헐크버스터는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얼마 안 남았어, 그래, 이겨, 이겨. 제발, 제발. 아, 아깝게 졌네요. 진심으로 <clears throat> 아깝게 졌네요. 진심으로. 도전과제 획득했고요. 이번에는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블랙 위도우네요. 거의 어벤져스인데요. 어벤져스. 그렇게 go go go. 네, 캡틴 아메리카는 닥터 스트레인지가 이겨주겠지, 사뿐하게.
제발 이겨라! 그렇지, 사뿐하게 이겨. 그렇지, 나이스. 사뿐하게 이겼고요. 아이언맨은 아이언맨끼리 싸워주고. 어디서 가짜 아이언맨이 진짜 아이언맨한테 덤벼? 블랙 위도우는 약하니까 그냥 볼 것도 없이 가만히 있어주면 됩니다. 아, 제가 한 피 남고도 싸우면 제가 이길 것 같아요. 피 남기고 싸워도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져, 이러면 져. 해볼만한데, 이 정도면? 갑시다. 이 정도면 해볼만하죠. 진심으로 해볼만해요. 자, 스파이더맨 도착하고 아이언맨이 이겼죠? 이겨야 돼! 새로운 수트를 입었다고. 스파이더맨은 새로운 수트를 입었다고. 아이언맨은 수트를 입었다고. 해서 바로 분이 이기지 못해요. 왜냐면 내가 만들어준 수트니까 얘는 이길 수 있어요. 헐크버스터는 스파이더맨한테 공격을 못했어요. 한 번도. 그러니까 이길 거예요. 자, 이겨야 돼. 이런 스파이더맨한테 지면 안 돼. 그렇지, nice, nice, nice. 이제 이긴 거랑 다름없어요. 이긴 거랑 다름없습니다. 스파이더맨만 이겼으면 이긴 거랑 다름없어요. 와, 또 스킬이 있었나? 처음 보네. 1, 2바퀴 스킬 있었는데 처음 보네요. 처음 보는데? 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더 재미난 리뷰 2부 방송으로 만나보시죠. 안녕!